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 뜻을 따라 기도하신 예수님, 기도는 바로 바로 이런 것, 하나님 뜻에 맞추는 것, 하나님 뜻에 내 뜻을 딱 맞추는 것. 기도는 바로 바로 이런 것, 하나님 뜻에 맞추는 것, 하나님 뜻에 내 뜻을 딱 맞추는 것. 말씀으로 빛과 물과 땅을 창조하신 분, 온 우주와 별과 생물 창조하신 분, 하나님의 형상대로 나를 지으시고 다스리며 정복하게 하시네. Remember your Creator, Your Creator. Hallelujah, Hallelujah, your Creator. Remember my Creator. Remember my Creator. Hallelujah, Hallelujah, our Creator. Remember your Creator. Remember your Creator. Hallelujah, Hallelujah, your Creator. Remember my Creator. Remember my Creator. Hallelujah, Hallelujah, our Creator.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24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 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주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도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의 이야기를 나누게 될 거예요. 아, 또 부활이에요. 또 뭐 그 이야기예요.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예, 부활의 이야기는 너무나도 중요한 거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데 있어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바로 이 부활의 이야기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그냥 십자가 달려 죽으신 걸로 끝났다면은, 예, 우리에게는 죽음은 너무나도 큰 장벽이고 무서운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고 부활하심을 말미암아 우리는 영원한 생명에 대한 소망을 가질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기독교에 있어서, 성경의 이야기에 있어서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핵심이 바로 부활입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이 부활에 대해서 증언해야 돼. 증인들로서 이 제자들을 부르신 거거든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야기에 보면은 누군가 한 명 빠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디도모라 불리우는 이 도마라고 하는 사람이 그 자리에 하필 없었던 거예요. 매우 중요한 장면이었는데 말이죠. 예수님께서 오셨단 말이죠. 예수님께서 문이 닫힌 그 방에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평안하냐라고, 안녕이라고 인사하셨는데, 그곳에 하필이면 도마만 없었어요. 왜 없었을까요? 왜 없었는지는 성경의 이야기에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러나 어쨌든 도마가 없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도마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어요. 왜? 나는 못 봤거든요. 니들은 봤다라고 얘기할지 몰라도 나는 못 봤다라는 거죠. 야, 우리가 예수님의 손 뭐 이런 거 먹는 거 잡수시는 것까지 다 봤어. 아니, 그건 니들 이야기고 내가 봐야지. 도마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자신이 보지 못했다라는 것. 그것이 도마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이유였답니다. 근데 참 어리석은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것, 그것은 단순히 어떤 사건이 아니라 그 이전부터 예수님이 몇 번에 걸쳐서 말씀하셨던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 이야기는 기억하지 못하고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까 못 믿겠다라고 하는 거죠. 바로 그때 그렇게 보지 못하였으면, 그래서 나는 봐야 되겠다라고 얘기하는 도마의 앞에 다시 한번 예수님이 나타나십니다. 제자들이 모여있고 이번에는 빠지지 않았던 그 도마도 함께 있었던 바로 그 장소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전과 마찬가지로 인사하시죠. 평안하냐라고. 도마는 너무 놀랐습니다. 왜? 정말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거기 계셨거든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리고 돌 무덤에 장사되셨던 바로 그분이 지금 자신의 눈앞에 나타나 있으니까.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무엇이냐? 예수님께서 도마와 제자들이 나누었던 이야기를 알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말씀을 볼까요? 27절에 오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제자들과 모여서 이야기할 때 그랬거든요. 내가 거기에 손가락을 넣고 그 다음에 그 손을 내 옆구리에 넣기 전까지는 내가 믿지 않겠다라고 얘기했던 거. 그 자리엔 주님 안 계셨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걸 알고 계셨어요.
넣어보고 만져보고 그리고 나서 도마는 믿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도마에게 이런 말씀을 하세요. 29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너 왜 그 자리에 없었어? 야, 함께 있을 것이지 왜 너 혼자 독단적으로 딴 데 가 있었어? 너 왕따냐? 뭐 이렇게 다그치지 않으세요. 예수님은 그런 그 자리에 없었던 것에 대해서 뭐라고 하지 않으세요. 하지만 예수님은 도마에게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은 바로 그것이었어요. 너는 보아서 믿니? 너는 만져서 믿니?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더 복되단다 라고 말씀하시죠. 믿음은 무엇인가? 믿음에 대해서 참 많이 이야기하고 있는 히브리서 11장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라고요. 보았기 때문에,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만져보았고 먹어보았기 때문에 믿는 게 아니라 보지 못하였어도, 먹어보지 못했어도, 만지지 못했어도 믿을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왜 도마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죠. 예수님이 정말 부활하셨냐? 그 증거를 보자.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증거를 보았기 때문에, 그 증거 때문에 내가 이해가 되고 납득이 되고 설득이 됐기 때문에 내가 믿어줄게가 아니라, 보지 못하였어도 이미 우리 손에 쥐어진 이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이 말씀은 그 사건을 본 사람들의 증언을 통해서 여기 기록된 그 말씀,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보지 못하였어도 믿는 자가 복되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제자들보다도, 부활을 직접 경험한 제자들보다도 예수님의 부활하신 모습을 보지 못했지만, 손가락을 넣어보지 못하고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지 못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이 더 복된 사람입니다. 다 보았기 때문에, 다 이해가 되었기 때문에 믿는다는 것은 어려운 거예요. 그거는 과학인 거죠. 하지만 믿음은 달라요. 믿음은 보이지 않아도 믿어야 되는 거예요. 들리지 않아도 믿을 수 있는 것.
우리 친구들이 그러한 믿음을 갖길 바랍니다. 그런 사람에게 복이 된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세요. 예수님의 이렇게 부활하신 모습을 여러 차례에 걸쳐서 보여주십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는 이 부활이 성경에 기록된 사건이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얘기해 주시고, 또한 지난 시간 만난 이 열 제자를 만나시는 사건을 통해서는 직접적으로 목격한 자들의 이야기임을, 그리고 오늘 도마를 통해서 예수님은 한 가지 더, 직접 목격하지 않았어도 말씀에 있는 것을 보지 않아도 믿을 수 있다라는 것을, 그게 더 복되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하여 줍니다. 그런 믿음을 소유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의 기쁨은, 그 부활의 소식은 계속해서 증거되어야 됩니다. 매년 똑같은 부활주일 같고 매년 똑같은 부활의 얘기 같지만 우리가 그 이야기를 멈출 수 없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 예수님 혼자만의 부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부활을 믿는 우리에게 연결되는 영원한 생명으로 연결되는 것이기 때문이죠. 다 같이 믿음의 소유자가 되어서 주님이 기뻐하시고 칭찬하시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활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왜 이렇게 부활의 이야기가 길까요? 또 같은 얘기네, 또 이런 얘기네 라고 우리 친구들이 답답해하고 지루해하기보다는 아, 그만큼 이 부활의 이야기가, 부활의 소식이 중요한 것이구나. 이 부활의 소식을 정말 내가 믿어야 되고 받아들여야 되고 그리고 내가 증거해야 되는 것이구나 라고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보지는 못했지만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그 믿음이, 하나님의 선물로서 우리에게 준 그 믿음이 우리 친구들에게 가득하게 하여 주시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 믿음이 더욱더 깊어져가며 하나님과 더욱더 깊은 교제 가운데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은혜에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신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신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